In the tri-state area, coming up on day seven of an unprecedented heat wave.
햇살 좋은 여름날,
Real dog days out there, folks. Recommending you all stay inside, check on your pets and your neighbors.
한 아이가 자전거를 타고 있습니다. 그렇게 자전거를 타던 중 아이는 어느 순간 낯선 무언가를 발견하죠. 그건 바로 실외 수영장이었습니다. 수영장은 이미 오래전에 폐쇄되어 사람의 흔적은 없고 입구엔 낡은 철문이 삐걱거리고 있었지만 이상하게도 수영장 안쪽은 너무나도 깔끔하고 정돈된 모습이었죠. 수영장은 텅 비어 있었지만 물은 맑고 깨끗했고 바닥까지 훤히 들여다보일 정도였습니다. 자기만의 비밀 수영장을 발견한 듯 아이는 신이 나서 물속으로 뛰어듭니다. 하지만 이상했습니다. 물 밖에서 그렇게 투명하게 보이던 수영장 바닥이 막상 물속에 들어가자 끝없이 어두운 심연처럼 변해 있었죠. 이상했지만 신기했습니다. 아이는 두려움보다 호기심이 앞섰고 물속을 천천히 둘러보며 확인해 보기 시작하죠. 그런데 그 순간 어딘가 잘못됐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본능적으로 도망쳐야 한다는 신호가 울렸죠. 아이는 겨우 물 밖으로 도망치는데 성공했습니다. 그런데 자신의 안경이 수영장 바닥으로 떨어진 걸 보게 됩니다. 하지만 다시 물에 들어가기엔 너무 무서웠습니다. 들어가지 않고 꺼내면 되겠지. 아이는 그렇게 생각했죠. 하지만 그러지 말았어야 했습니다. 이 수영장엔 자신 말고도 무언가가 있다는 걸. 그리고 그건 사람이 아니라는 걸 알았을 때 그때라도 도망쳤어야 했습니다. 그런데 아이는 그러지 못했고 아이는 떠나지 못한 결과로 어떤 건지 몸소 알게 되죠.
햇빛 속 텅 빈 수영장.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수영장은 다시 고요합니다. 여기 한적한 거리의 작은 옷가게에서 알바를 구하고 있습니다.
Oh, it's going to be so good to have some help around here. <laughs>
Thank you again, Missus Wallace.
Oh, Clara, please.
So, what would you like me to do first?
You know, I've been wanting to change that display window for some time. Would you mind going to the storage room and getting the child mannequin for me?
Sure.
It's the door just at the end of the hall. Yes, just down there.
덴젤은 클라라의 부탁으로 창고를 향하는데 덜컥 철문을 밀고 들어선 창고 안은
Oh, Jesus! Oh, you gave me quite a scare. Handsome.
빛 한 줄 새어들지 않는 어둠과 수십 개의 마네킹이 가득한 기묘한 공간이었죠. 덴젤은 클라라가 말한 마네킹을 찾았지만
Why would you use that in your display window?
그 순간 문이 닫히고 그녀는 창고 안에 갇혀버립니다.
Hey, Clara, the door's locked.
문은 안쪽에서 열리지 않았고
Clara, I'm locked in.
아무리 소리쳐도 클라라의 대답은 없었으며 휴대폰마저 먹통이 되어버린 상황.
Damn it. Hello? <sighs> Whatever. Hey, wait a minute.
점점 강해지는 불길한 기운 속에서 덴젤은 스스로 탈출구를 찾으려 애쓰지만
Oh, God.
창고 한켠에서 무언가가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그녀는 불안한 눈빛으로 마네킹의 가림막을 벗겨보는 순간 창고 밖에서 모든 상황을 듣고 있던 클라라.
그리고 문득 이런 생각이 듭니다. 지금 이 창고에 있는 수십 개의 마네킹들. 혹시 이들도 과거에 덴젤처럼 클라라의 부탁을 받은 사람들이 아니었을까? 이건 제가 회사 다닐 때 이야기입니다. 저희 회사의 화장실은 조금 이상합니다. 무엇이 이상하냐면
いった。大丈夫？
はい。
ほんとユキはそそっかしいんだから。
違うんです。私がそそっかしいわけじゃないんですよ。
え？
営業の佐藤さんも先週はそこで転んだし、経理の本田さんだって。そうです。
그렇습니다.
うち の会社のトイレ はよく人が転ぶトイレだったんです。
저희 회사의 화장실은 자주 사람이 넘어지는 화장실이었습니다.
それを知っててなんでユキまで転ぶの？
え？
気をつけて、逆に転ばないでしょ普通。
まあ。
そうね。
전 아무것도 말할 수 없었습니다. 그로부터 며칠 후
こんなとこで転ぶなんて。
동료가 덜렁거린다고 놀리던 여직원도 똑같이 넘어지고 말았죠.
大丈夫？
えーっと、誰がそそっかしいんでしたっけ？
いや、違うんだって、私のせいじゃないの。足を踏み出した時、確かに何かを。ねえ、トイレで転んだ時、何かにつまずいたような感じがしなかった？
何かって？
いや、何にもないんだけど、何かがあったような。
何ですか、それ。
あ、雪は鈍感だからね。
そんなことないですよ。
다들 아마 기분 탓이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생각하기로 했습니다.
저는 절대로 넘어지지 않을 자신이 있습니다. 왜냐면 저에게는 보이니까요. 오늘도 긴 시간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더운 여름날 조금이라도 오싹함을 드릴 수 있는 채널이 되도록 하겠습니다.